이거 봐요. 낙달이잖아요. 오, 잠깐만. 전기가 올라. 아니네? 잘못 봤구나. 오, 이건 뭐야? 남겨진 것. 이게 뭐야? 어? 어? 뭐가 오나봐요? 아, 문 열어놓고 이거 또 뭐, 저거 조종하는 건가 보구나. 너, 껴넣어. 오! 시작은 달콤하긴. 동방신기 또 왔어. 뭐야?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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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거리를 맞춰놓고, 어떻게 맞추지? 이렇게. 아닌데? 이거 두 개를 같이 눌러야 되는데? 두 개를 어떻게 같이 누르지? 아, 아, 오케이. 이해했어. 아, 그래서 문이 있는 거구나. 나봐. 아, 그래서 여기 양쪽 문으로 문이 있는 거구나. 이렇게 벌리라고. 차이를 조금 더 벌리자. 끝까지 가야 하는데?
응? 뭐야? 아, 이제 좀 퍼즐 게임 좀 해봤다고 이제 머리 좀 굴리지 않습니까? <laughs> 이제 머리 좀 굴리지 않아요? 아, 어? 핫! 잡아! 또 참새가? 미끄러질 뻔했어. 뭔가 부러질 것 같은 이 느낌! 느낌이 느낌이었어. 왜 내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? 이거를 먼저 내려가고, 그 좀비들인가 보다. 그 동방신기들. 씨. 한 번 더. 에이. 역시 낙법의 달인이었어. 어? 잠깐만. 일로 갈래. 핫! 점프! 안 되잖아! 이야! 어떻게, 어디로 점프하라고, 그러면. 뭐야? 뭐야? 옆으로? 이씨. 뭐야, 이거, 씨. 아, 이게 제일 싫어, 이런 거. 아우, 그림자 밟기 노래하는 거. 아우, 씨.
이거 내가 왜 켰지? 이거 끄고 문을 열어놓으면 되잖아. 꼭 죽고 나면 깨달아요. 에휴, 진짜. 이게 켜야 되는 이유가 엘리베이터를 타기 위해서 켜야 될 거예요? 꼭 죽고 나면은 깨달아가지고. 가자. 그림자 밟기 놀이 하자. 그림자 분신술! 아, 지금이니! 가자. 난 간다. 나는 가요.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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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어디가? 어? 바다가 있나요? 야, 저리 가. 갈매기가 있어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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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할까? 오, 깜짝아! 아픈 척해, 아픈 척. 아닌 척해. 가자. 가자. 아닌 척한다. 난 아니다. 난 좀비다. 난 좀비다. 난 좀비예요. 난 좀비입니다. 난 좀비라고요. 아, 왜 나만 주시해? 가, 이제. 난 좀비예요. 와, 여기 무슨 SM 연습실 아닙니까? 뭐 같이 점프도 해줘야 돼? SM 연습실인데, 이 정도면? SM 연습실인데? 난 좀비예요. 와, 저건 또 뒤도 돌아야 돼. 뭐야? 뭐 이렇게 군무를 맞춰? 아, 씨. 되게 어려운 거 엄청 시키네. 뭔가 내가 좀비화 돼가는 것 같아, 이제.
아, 나 얘네랑 일심동체가 돼가고 있는데? <laughs> 아니, 나 요즘 <laughs> 얘네랑 일심동체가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? 요번에 또 뭐야? 이제 쟤 갔으니까 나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? 언제까지 얘네랑 같이 가? 걔가 오나요? 뭔가 낌새가 안 좋아. 아씨, 개를 풀 줄이야. 오씨. 오씨, 개 온다. 개가 온다. 개가 온다. 잡혔다, 씨. 아, 아, 씨. 죽었다. 아, 씨. 아, 점프! 점프했는데. 이거 어떻게 해, 이제? 잡기를 눌렀네? 미안해요. 아, 이거 또 피지컬이 여기서 딸리네. <laughs> 눈치랑 그런 거는 됐는데 피지컬이 딸리네, 이제. 이게 뛰기고 이게 잡기니까. 그렇네. 그러면 좀비인 척 해야 되나? 아, 얘가 점프해요. 네, 내가 점프하네? 잠깐만. 아, 오, 똑똑한데. 오, 되는데, 오. 내려. 어, 놔, 이제.
아하, 이걸로 또 넘어가야 되는구만. 이게 닿나? 근데? 이거 안 닿을 것 같은데? 또 귀찮게 하네 또 이거. 가자, 뒤로. 마이클 잭슨 저리 가라다. 놔 이거 이제. 신경변동기가 여기도 쓰네. 이거 신경변동기 아닙니까? 신경변동기? 가자! 뒤로 간다! 뒤로 간다! 잠깐만, 이거 여기서 뭘 해야 되는데? 여기 계단이 있긴 있는데? 아닌데? 여기서? 일단 이게 된다고? 저게 된다고? 신경을 서로 공유를 할 수가 있나? 신경변동기니까 뭐 가능하겠지? 핫? 뭐야? 뭐야? 넌 뭐냐? 넌 뭐야? 둘이 같이 놓네? 한 명만 놓는 게 아니고? 이걸 어떻게 해야지? 그러면? 저걸 눌러야 되는데? 아! 아닌데? 와, 안쪽이야. 아하, 이거구만. 그러면 뭐야, 이게 좀비 왜 이래? 여기다 놓고 점프를 뛰고 점프 뛴 다음에 누른 다음에 풀어. 그런 다음에 다시 점프해. 너 와, 일로 와. 밀어. 일로 와. 밀어.
밀어. 그 다음 뭔가 멈춰야 될 것 같다? 느낌이 쎄하다? 나 뭔가 가야 될 것 같은데? 그지? 그지? 뭔가 가야 될 것 같지? 느낌이. 문 열고. 이거 아니야. 앞으로 가자. <laughs> 앞으로 가자. 이게 아니네. 눈치는 챘는데 이게 위치 피지컬이 안 되네. <laughs> 눈치는 챘는데 피지컬이 안 되네. 아이씨.
생현리님 구독 감사합니다.
상현이님 구독 감사합니다. 야, 잠깐만. 아니, 꼈네, 문에? 아, 이거 되게 까다롭네. 아이씨. 가고, 문 끝까지 열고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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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놔! 오씨, 깜짝아, 씨. 놀래라, 씨. 죽는 줄 알았잖아, 이씨. 또 끼는 줄 알았네. 에? 숨을 또 참으라고? 이건 숨을 참는 게 아니다. 뭔가 뒤에서 뭔가 가져와야 되는 건가 보다. 아닌가 봐. 물에서 가져와야 되니? 아닌가 봐. 저기 뭐가 있다. 숨 한번 쉬고 내려간다. 이거 뭐야? 이거 잡아봐. 이거 뭐야? 가자. 올라가. 밀어. 가자. 가자. 집에 가자.
헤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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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. 자식들. 숨겨놔봤자지, 자식들아. 뭐야, 이거. 눌러. 물이 빠지네? 어? 이거 뭐야? 유리를 깨고 가는 줄 알았. 뭐야, 이것도? 이러면 물이 찰 것 같은데? 올라가. 어? 아, 여기 있네? 잠깐만. 이거 아니다. 뭐 가져와야 되나 보다. 밑에서. 아닌가? 옆으로 가는 건가? 아닌데? 아하! 오케이. 오케이! 오케이! 이해했어. 오케이. 오케이. 물이 다 내려오기 전에 절로 가야 되는구나. 오케이. 누르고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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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스피드야. 남자 스피드야, 임마. 남자 스피드다. 그래. 열어주세요. 어? 아침이 밝아오나요? 이거 뭐야? 뭐 어떡하라고. 하씨, 또 귀찮게 하네. 아, 이거 물에다가 띄우는 거네. 그래서 아까 줄 잡는 건가 보다. 이렇게 가벼운 거 보니까. 에이씨. 여기네. 그지? 이유 자식들아. 가자. 올라가는 거잖아. 올려줘. 가자. 저기 사람 있어. 저기 위에. 뭔가 숨어야 되나 봐, 이제. 어? 아니네? 지하철이 있네? 어? 아, 이것도 불에 또 이거 빛에 또 걸리면 안 되네. 여기 있어야겠다. 에휴, 씨. 그런 다음에 빨리 돌려, 빨리 돌려, 씨. 뭐 하는 거야?
돌려, 돌려, 돌려. 아, 이 반대쪽이야. 어디로 돌리는 거야? 아까랑 똑같잖아, 이씨. 어디로 돌렸지, 내가? 오른쪽으로 돌렸는데? 아이씨. 아이씨. 한 턴 더 돌아야 되네. 이야. 무서워 죽겠네, 아주 그냥, 이씨. 됐다, 됐다, 됐다. 어? 아, 반대쪽은 열려있네? 오, 뭐야. 잠깐만. 저기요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죽을 뻔했잖아. 여기니? 내가 숨어야 할 곳은 여기니? 저거 문을 열어야 되나봐요. 빨간 색깔 뚜껑 있는 거. 숨어야 되나봐. 죽는 줄 알았어. 어? 아이씨, 쪽팔려. 아, 괜히 쫄았어. 아이씨. 죽는 줄 알았어. 아이씨, 쪽팔려. <laughs> 죽는 줄 알고. 얼굴에 온 힘을 다 줬는데 죽는 게 아니었네. 아이씨. 어디로 가야 될까요, 이제? 어? 뭐야? 얘가 수그리는데? 얘가 수그리면은 뭔가 있는 건데? 나 그냥 지나갔나봐. 잠깐만. 쟤 뭐야? 왜 달려, 쟤? 걔가 달렸거든요? 아찌님 어서오세요. 걔가 달렸는데, 뭐야, 임마. 쟤 뭐 개예요, 묻혀. 물개네. 그냥 개가 아니라 물개네.
일로와. 아, 일로와. 끝까지 와. 물게, 컴온.